안녕하세요. 쉬운사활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제가 아주 재미난 이런 문제를 한번 골라왔는데요. 자, 지금 이 형태 어떻습니까? 예, 바둑알 여섯 개, 흑돌 여섯 점이 잡혀 있는데요. 이게, 야, 이게 사람을 굉장히 헷갈리게 하는 이러한, 이러한 현상입니다. 자, 제가 이제 흑선 백사, 예, 흑으로 백돌을 이 잡는 문제라고 이렇게 했는데요. 아무리 푸셔도, 예, 안 풀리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일단 여기에서 흑돌 여섯 점이 잡혀 있, 있으니까 흑이 이제 백돌을 공격하려고 하면은, 예, 여기서 이제 둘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예, 이 뭐 여섯 점을 그냥 백이 따내면 아무것도 안 될 거잖아요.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봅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백이, 예, 이 여섯 점을 따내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여기서부터. 예, 이게 아주 중요한 이런 건데, 자, 여기에서 이제 뭐 좌우동형은 뭐 중앙이 급소다. 그렇다면 여기나 뭐 이런데, 예, 이런 거는 이제 많이 나오는 이런 모양이잖아요. 많이 봐도 이제 좀 헷갈리긴 합니다만, 예, 위를 위로 둘까, 여기서 아래로 둘까, 예, 어느 쪽으로 둘까 수읽기를 많이 합니다. 자, 위로 이렇게 두는 거는요, 백이 꼬부려주면 이렇게 늘어서, 예, 요거는 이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데, 흑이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 중앙에 이제 급소를 뒀잖아요. 백도 마찬가지로, 야, 나도 따라서 한번 해보자. 예, 이렇게 나옵니다. 계속해서 여기 아래쪽을 틀어막으면요, 백이 뒤에서 단수를 쳐가지고, 예, 이거는 백돌들이 살게 되죠. 예. 그래서 흑이 아래쪽으로 둬야 되는데, 자, 요거는 이제 위로 백이 이렇게 두고요. 똑같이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흑이 박치기라면은 이제 먹여쳐서 요 형태는 아주 재미난 요런 모양이 되는데 패가 나게 됩니다. 예, 심지어 근데 이제 흑이 패를 이겨도 백이 이제 다른 데 뒀어요. 이 백돌을 잡을 수가 없다는데 흑에 정말 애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요 뒤에서 단수 치면 백이 따내서 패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이으면은 백이 따내고요. 이렇게 이제 붙여서 마찬가지로 요 형태도 패가 나게 되는데, 야, 이것도, 예, 뭐, 아니, 백이 손을 뺐는데도 패야? 그러면 이게 뭐 남는 게, 남는 게 별로 없죠. 또 여기서 뭐 둘 수 있는 게 단수 치는 거 말고 요렇게 이제 꼬부리는 거, 꼬부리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백이 따내면 아까와 뭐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제 흑돌이 여기, 예, 여기 A자리 있느냐, 이제 B자리 있느냐의 차이지, 이 안에서, 예, 안에서의 형, 모양은 똑같아요. 예, 위로 붙이면 이제 백이 살고요. 아래쪽으로 치중하면 뭐 한 수 늘어진, 한 수 늘어진 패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예, 여기 뭐 둘 수 있는 곳도 별로 없는데요. 자, 이 정도면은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눈치를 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게 첫 번째 수는 어딜까요? 요 둘 수 있는 데가 세 군데밖에 없는데 A와 B 둘 다 아니잖아. 자, 그럼 흑이 둘 수 있는데, 예, 한 군데밖에 없거든요. 바로 이곳을 이렇게 이제 흑 한 점을 끌고 흑 여섯 점을 끌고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흑이 두면은 여기에서 백이 이제 흑돌들을 따낼 수밖에 없죠. 자, 요때부터 이제 흑의 본격적인 공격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뭐 초심자분들은 이렇게 이제 백 한 점 단수를 칠 수도 있는데요. 이거는 백이 받아주질 않습니다. 물론 받아주면 고마운데 이건 이제 안에서 한 점 버리고 그냥 살아버려요. 자, 그래서 흑은 이게 한가하게 이런데 이제 단수 칠 시간이 없습니다. 이 안쪽에서 우리가 빠르게 이제 수를 내야 되는데, 자, 어떻게? 예, 이럴 때 이제 속공으로 밀어붙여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붙이는 곳이 급소입니다. 여기서 이제 공간이 이제 아까는 뭐죠? 여섯 칸이었는데 지금 일곱 칸이잖아요. 일곱 칸으로 이렇게 벌어지니까 좀 되게 넓어 보여요, 공간이. 그러니까 헷갈릴 수 있는데 뭐 하나밖에 넓어지진 않았다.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붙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 미느냐 이제 이렇게 붙이느냐 이걸 선택을 해야 되는데, 요렇게 백이 이제 밀고 들어오면은요, 흑이 빠지는 거죠. 계속해서 이렇게 두면은 궁도가 넓어 보여도 흑이 이제 이렇게 둔 다음에 뭐 나중에 잡으라고 하면 이게 오궁도화 형태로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오궁도화로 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백이 요거 붙일 사람은 없잖아요. 이렇게 붙이면은 그냥 깔끔하게 잡히게 되니까. 자, 그래서 흑이 붙이면 이제 백이 꼬부리는, 이렇게 꼬부리는 게 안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도 머리를 쓰는데 이렇게 아까 똑같이 좌우동형은 중앙이 급소다. 자, 이거 두면은 어차피 여기서 이제 패가 벌어지지 않겠냐. 예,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데, 예, 흑은 여기서 이 패를, 패로 응수를 해주질 않습니다. 여기서 이제 틀어 막는 수가 아주 좋은 이런 수인데요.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 뒤에서 단수 쳐가지고요. 이 자리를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백이 있게 되면은 뒤에 있는 이 백돌들이 전부 다 뭐가 됐죠? 자충이 돼서 이게 잡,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따내면 요 백돌들이 전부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는 이제 백이 이렇게 되면은 여기 백이 이쪽에 있지 않고 이렇게 뒀을 때는 이쪽에 있었을 때는 그냥 살게 되지만 지금은 자충이 돼서 이제 패가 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게 공간이 넓기 때문에 흑이 다른 곳으로도 막 둘 수가 있거든요. 뭐 이렇게 둔다던가 뭐 여기 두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치중을 하면은 백이 이렇게 둬요. 계속해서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쳐서 패가 나게 되죠. 그리고 뭐 가운데로 치중하는 것도 백이 옆에서 이렇게 붙이면요, 흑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데 꽉 이으면 단수 쳐서 이것도 패가, 패가 벌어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예, 결국 이 형태는 백돌들이 아주 절묘하게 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요런 문제인데요. 흑이 한 번만 실수를 해도 예, 패로, 패로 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문제는 정말 예, 정말 재미난 흥미로, 아주 흥미로운 이런 문제였는데요. 내돌을 키워서 버리는 예, 이런 아주 재미난 문제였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